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시즌이 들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관한 그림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그 크리스마스 시즌분 길건방에서 나온 아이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요 아이인데요. 신상이에요. 해밀에서 나온 아이인데 너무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사이즈는 6cm 되는데요. 내경은 4.5cm, 키는 5cm 됩니다. 이렇게 바탕 색깔은 녹색, 파란색, 보라색, 분홍색, 검정색 이렇게 5가지예요. 이런데 코너 리토스 하나씩 꽁꽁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입니다. 5개에서 60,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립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준비할게요. 단발머리, 그리고 리본을 단 위에 그 똥머리인가요? 이 아이는 양머리, 이렇게 3개를 준비할게요. 자, 이 아이는 들꽃분이고 속박이 분이고 미니분이에요. 입구는 7cm, 6cm 되고요. 입구는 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캐릭터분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22,000원짜리 3개 66,000원인데요. 60,000원에 드릴게요. 자, 들꽃분인데요. 이렇게 4개 준비해 볼게요. 자, 이 아이는 꽃만 있어요. 들꽃 이렇게 꽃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 속파기분입니다. 전체 크기는 8cm, 7cm, 5cm 돼요. 이 아이는 20,000원짜리예요. 20,000원짜리, 캐릭터분은 22,000원짜리, 그리고 이렇게 인형이 있는 이 아이는 25,000원짜리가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똑같아요. 그냥 여기 인형이 있어서 25,000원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50,000원에 40,000원 하면 90,000원이거든요. 역시 20% DC 하면 72,000원인데 그냥 70,000원에 이렇게 4개 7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아이 정스분이에요. 이 아이도 정말 오랜만이죠. 15,000원짜리가 되겠습니다. 입구는 6.5cm, 키는 5cm, 튤립이에요. 이렇게 2개 30,000원에, 이 아이도 역시 25,000원짜리인데 어린아이 대신 여자아이 대신 야옹이가 있어요. 속파기 분입니다. 이쪽은 8cm, 7cm, 5cm 됩니다. 50,000원에, 아이고, 5만원에 3만원, 8만원이죠. 20% DC하면 64,000원인데 이 아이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산세베리아죠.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산세베리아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강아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 모자를 쓴 야옹이가 있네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도 4만원, 이 아이도 4만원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입구는 9.5cm, 키는 11cm 되네요. 자, 요 두 개 하면은 8만원에다가 이 아이는 강아지하고 사람이 있어요. 집사가 없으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그 시즌분 이렇게 딱 한 세트가 있어서 이 아이를 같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입구는 11.5cm, 키는 10cm 돼요. 4만원, 4만원, 44,000원 하면 124,000원이에요. 20% DC하면 99,200원이거든요. 자, 이렇게 3개 해서 10만원에 드릴게요. 크리스마스 시즌분 한 분께 드립니다. 오랜만에 그루밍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깔끔해요. 채색이 다리 부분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손이 들어가게 되어 있잖아요. 점만 넓은 거지 두꺼운 거 아니에요. 가볍고 얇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하는데요. 저렴하게 드릴게요. 입구는 11.5cm, 내경은 9.5cm, 키는 10cm입니다. 이 아이 7만원, 이 아이 7만원, 두 개에서 14만원이에요. 10만원에 드릴게요. 그러니까 4만원이 DC되는 아주 커다란 DC가 되겠습니다. 부분 속파기 8만원짜리예요. 붉은색입니다. 속파기 부는 모양이 좀 자유분방해서 사이즈를 정확히 재기가 힘들지만 이렇게 대충 보면 이쪽은 13cm 되고 이쪽은 10cm, 키는 13cm 됩니다. 자, 붉은색이 하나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8만원짜리고 20% DC하면 64,000원인데요. 6만원에 드립니다. 25% DC한 거예요. 녹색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우아한, 이 아이는 약간 서양적이라면 이 아이는 동양적인 느낌이 들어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이쪽이 한 13cm 되고 12cm, 11cm 되네요. 자, 이 아이도 역시 8만원짜리예요. 20% DC하면 64,000원인데 4,000원까지 따르면은 6만원, 25% DC에서 드릴게요. 이번에는 그 동양분이에요. 예쁜 드레스를 입은 아가씨들입니다. 파티에 나가 있는 아가씨 같죠? 하얀색 있어요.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결혼식에 나가는 아이고, 이 분홍색은 약혼식에 입죠. 자, 다리가 이렇게 길었어요. 볼은 요 정도예요. 그 점을 말씀드리고요. 이 아이는 뒤에 세워놓거나 장식하기 위해서 하시면 좋아요. 이거는 10.5cm, 키는 15cm인데 다리가 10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35,000원짜리 두 개 70,000원인데요. 요 아이를 제가 토마루분 요 아이 하나를 드릴게요. 제가 이번 가마에서 요 드레스 분이 왔는데 빨간색만 잔뜩 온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 판매할 때 하나 넣어서 드리려고 해요. 9cm, 8.5cm, 23,000원짜리가 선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25% 정도 DC에서 드려요. 이 아이가 좀 있는 대로 드리고 또 없어지면은 <laughs> 그때는 또 다른 아이들을 준비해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70,000원에 23,000원 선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강렬한 색깔입니다. 자, 붉은 톤의 드레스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요. 검정색이에요. 너무 우아하고 아름답죠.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10cm, 키는 15.5cm인데요. 이 아이는 다리가 10cm, 9.5cm 정도 된다는 말씀 드릴게요. 자, 볼이 깊지 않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어주는 건 아니고 창이나 합식을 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35,000원짜리 두 개 70,000원에 역시 23,000원짜리 좀 빨간 드레스만 잔뜩 있어서 여기 선물 한번 넣어보려고요. 9cm, 8.5cm입니다. 이 아이가 한 5개 있거든요. 5분만 이 아이 드리고 그 다음 분은 다른 선물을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토마루 분이 마음에 드시고 요 화분이 갖고 싶으신 분은 빨리 좀 해주세요. 이번에는 오랜만에 소크리 분입니다. 12,000원짜리예요. 롱분입니다. 엉덩이 빵빵한 주물럭 롱분이 되는데요. 이거는 7.5, 7.5 되고요. 키는 10에서 9.5까지 되겠습니다. 이 입구만 재드리고 엉덩이는 안 재드렸어요. 엉덩이는 8cm가 됩니다. 이 아이도 한번 재볼까요? 8cm가 넘기도 합니다. 좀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어요. 색깔은 6가지가 되겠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는 이 노란색이 없었거든요. 근데 노란색을 부탁해서 노란색깔 중에서 6가지예요. 분홍색, 또 붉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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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녹색 이렇게 해서 6가지가 되는데요. 12,000원짜리예요. 그래서 5개 60,000원인데 55,000원에 드렸었어요. 자, 요렇게 해서 5개 자, 요렇게 해서 5개 55,000원이고요. 더 하나는 녹색을 빼고 보라색을 넣어서 이렇게 해서 5개 55,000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녹색이든 보라색이든 선택하셔서 가져가시면 돼요. 이번에는 흑이랑이에요. 돌돌이 장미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주황색과 붉은색이에요. 위에 레이스가 달려 있고요. 아주 깜찍한 그런 아이입니다. 입구는 7.5cm, 키는 8cm가 돼요. 자, 이 아이 14,500원짜리 두 개 29,000원에 요 지게분 30,000원짜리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쪽은 11cm, 이쪽은 16cm가 돼요. 자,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는 위험한 부분에 이 아이를 놓으면 안정감이 있죠. 자, 키는 11cm입니다. 합식하면 굉장히 이뻐요. 지게에 꽃 한 다발 메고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60,000원인데요. 50,000원에 드릴게요. 화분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요런 아이입니다. 꽃단분이에요. 꽃단분이 하나가 남았어요. 큰 화분이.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꽃단분은 가격 할인이 안 됩니다. 자, 밑에 보면 15cm가 되죠. 근데 위에는 조금 더 펼쳤기 때문에 17cm가 됩니다. 17cm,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크기예요. 키는 18cm입니다. 한 송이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60,000원짜리예요. 자, 꽃단분은 할인이 안 되기 때문에 60,000원에 준비해 드립니다. 얘는 이 아이를 준비하는데요. 이 아이 처음 나온 아이, 두 번째 <laughs> 나온 아이예요. 이 아이가 두 개 남고 이 아이가 네 개 남았는데 저렴하게 드릴게요. 전체 크기는 19cm 되는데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꽃이 보이도록 오므러 들었어요. 그래서 내경이 13cm, 키가 17cm 되는 아이가 있습니다. 저희 아이 28,000원짜리 두 개 56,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입구가 13cm, 키가 15cm예요. 저 이 아이도 23,000원입니다. 28,000원, 28,000원, 56,000원이고요. 23,000원이면 79,000원이에요. 이 아이 20% DC하면 63,000원이 되겠습니다. 자, 63,000원인데 꼬리 자르고 60,000원에 드릴게요. 하나 더 있어요. 파란색과 붉은색. 전체 크기는 18cm, 내경은 15cm, 키는 17cm 되는 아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 아이는 13, 14cm, 15cm 됩니다. 28,000원, 28,000원 두 개에서 56,000원에 23,000원 하면 79,000원이에요. 20% DC하면 64,000원인데 꼬리 자르고 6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예요. 새로 나온 아이인데 이 아이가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두 개 세트를 하려고 이 아이도 20% DC 들어가요. 전체 길이 18cm, 내경은 15cm, 키는 14cm입니다. 자, 요런 모양이 있고요. 모양이 똑같은데 이 아이는 요만큼이 더 큰 거죠.
이 아이는 15cm, 16cm입니다. 자, 34,000원, 28,000원 하면은 모두 해서 72,000원인가 돼요. 그래서 20% DC. 이 아이는 신상인데도 이 아이 판매하려고 20% DC를 하네요. 그러면은 5만원이 됩니다. 자, 이 아이 5만원에 두 개 드리겠습니다. 네, 나온 신상이죠. 이 아이는 입구가 23cm, 키가 25cm 됩니다. 사이즈가 아주 좋아서 다육이 기르시는 분은 대품, 에오니엄 대품을 심어도 되고 뭐 철화 정도 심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렇게 큰 아이는 뭐 개발선인장이나 제라늄 같은 관엽식물 심어도 되죠. 이 아이는 55,000원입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55,000원짜리 50,000원에 드릴게요. 이번에는 이 사각형입니다. 요런 사각형이 입구가 넓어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입구는 17cm, 키는 18cm입니다. 아주 품이 있어요. 이 아이는 32,000원, 32,000원 두 개에서 64,000원인데 제가 이 아이를 55,000원에 준비해 드릴게요. 이번에는 색깔이 굉장히 진합니다. 녹색이 깔끔한 느낌이 드는데요. 다른 애들은 거품이 있어져서 좀 거친 느낌이 들지만 이 아이는 거품이 없어서 매끈해서 더 단정한 느낌이 들어요. 입구는 19cm입니다. 키는 22cm예요. 이런 데다가 군생 또 대품 심어주면 아주 이쁘겠습니다. 이 아이 36,000원, 이 아이 36,000원. 두 개에서 72,000원인데 오늘은 많이 빼드리는 날 해서 62,000원에 이렇게 이쁜 아이 두 개 드리겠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자, 옆에까지 꽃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아이예요. <laughs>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는 이 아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입구는 16cm고 프릴이 있습니다. 키는 17cm예요. 자, 3개 있습니다. 25,000원짜리 3개 75,000원인데 3개에 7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